고층 아파트에 불이 났습니다. 당신은 지금 어디로 도망가고 있습니까? 엘리베이터? 절대 금지. 당신을 화재의 상자에 가둘 뿐입니다. 불보다 더 위험한 건 연기입니다. 단 두 번에서 세 번의 흡입에 쓰러질 수 있습니다. 살고 싶다면 몸을 낮추고 문을 열기 전 손바닥으로 온도를 확인하세요. 문이 뜨겁다. 절대 열지 마세요. 그 순간 불은 방 안으로 폭발처럼 들어옵니다. 계단에 연기가 안 보인다면 즉시 대피하고 연기로 꽉 찼다면 문을 단단히 닫고 실내에 대기하세요. 문틈을 가능한 모든 걸로 막고 창가로 이동하세요. 구조는 보이는 사람부터 시작됩니다. 연기 속 계단을 억지로 내려가는 건 도망이 아니라 자살행위입니다. 고층 화재에서 살아남는 사람은 도망치는 사람이 아니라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. 기억하세요. 엘리베이터는 금지. 연기는 치명적. 대피는 계단, 안 되면 실내 대기. 이 세 가지만 알아도 생존 확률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.